정신없는 오전 시간을 보내고 어느덧 찾아온 점심시간. 그런데 하빈 씨가 점심 준비를 하기는커녕 갑자기 하우스 안 파파야 나무로 향하는데요. 잘 익은 파파야를 능숙하게 손질하기 시작하는 하빈 씨. 대체 뭘 하려는 걸까요?
그린 파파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많이들 아시는 쏨땀. 그래서 무침으로 좀 많이 드시고요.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파파야 전을 많이 해 먹어요.
조금 생소한 이름의 파파야 전. 과연 어떤 모습일지 궁금해집니다.
이건 씨앗이 좋아서 묘목해도 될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네. 덜 익은 상태는 하얘요. 그래서 까맣게 씨앗이 변하면 이제 저희가 쓸 수 있는 씨앗이죠.
묘목 재배를 위해 사용할 씨앗들은 한쪽으로 잘 모아두고 말끔히 손질한 과육은 전을 부치기 위해 채를 썰어 준비해줍니다. 그리고 꼭 필요한 건 달걀과 부침가루. 들어가는 재료는 여타의 다른 전들과 크게 다르지 않은 모습인데요. 그런데 어째 반죽의 모습이 우리가 흔히 봐온 채소전과는 좀 다른 느낌입니다.
이거 제가 안 나오게 해주세요.
뭘 감추고 싶으세요?
지금 덜어내고 있는 파파야. 잠깐만. 됐어.
우여곡절 끝에 완성된 반죽을 기름 두른 프라이팬에 올리는 하빈 씨.
냄새는 좋습니다.
그죠? 되게 무슨 냄새라고 해야 되지 이게? 기름 냄새. <laughs> 왔어?
왔다.
지금 전 다 붙였어.
잠깐 타이밍 맞춰서 왔네?
어때? 예쁘지?
어, 먹어봤어?
이거 좀 먹어봐. 맛있어. 진짜 맛있어.
소금 넣었어?
어, 맛있어.
일단 먹자. 다 끝나고.
그래.
원래 오빠가 이렇게 하는 법 알려주셨다면서요?
네. 저도 이 아빠한테 배우고, 예.
집안에 내려오는 레시피네요.
뭐 파파야 집이니까 뭐 파파야로 <laughs> 음식 해먹는 거죠 뭐.
약간 바삭하게 구워야 맛있어.
맞아. 눅눅하면은,
맛있지? 그러니까 고구마 같지 않아? 막걸리랑 어울릴 것 같아.
<laughs> 막걸리랑?
<laughs>
근데 모르는 사이 먹으면 진짜 그 군고구마, 고구마로 한 것 같을 거야.
응.